남편과 아내가 서로 푹 빠지게 만드는 4가지 행동. 결혼 생활이 지루하다고 느끼시나요? 배우자에게 더욱 깊은 사랑을 표현하고 싶으신가요? 오랜 시간 함께 살아온 부부라도 서로에게 더욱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한 필수 행동 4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따뜻한 스킨십으로 마음을 전하십시오. 포옹은 단순한 신체적 접촉이 아닙니다. 따뜻한 포옹은 서로에게 안정감과 사랑을 전달하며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 밤 배우자를 꼭 안아주며 사랑한다고 속삭여 보세요. 둘째, 칭찬은 사랑의 양념입니다. 배우자의 작은 노력에도 진심으로 감사하고 칭찬해 주세요. 오늘 저녁 정말 맛있었어. 덕분에 오늘 하루가 행복했어. 이러한 구체적인 칭찬은 배우자의 자존감을 높이고 더욱 열정적으로 생활하도록 만들 것입니다. 셋째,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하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배우자와 단둘만의 시간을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함께 영화를 보거나 산책을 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만들어 보세요. 함께하는 시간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넷째, 작은 배려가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배우자를 위해 작은 일부터 실천해 보세요. 설거지를 도와주거나 좋아하는 음식을 해주거나 피곤해 보이는 배우자에게 마사지를 해주는 등 작은 배려는 배우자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당신의 사랑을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배우자에게 작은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 아주 평범한 행동이지만 이를 실천하는 부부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 않은 행동이라면 어색하시겠지만 용기 내어 실천해 보십시오. 더욱 행복한 결혼 생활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4가지 행동으로 오래전부터 배우자에게 사랑을 베풀고 계신다면 당신은 최고의 배우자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매우 자존감 높은 사람입니다. 칭찬받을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